하셨어요? 아유. 네, 저는 오늘 아침 새벽에 인도네시아 갔다가 싱가포르 갔다가 6시에 도착했어요. 그래도 빨리 가서 오늘이 이제 사실은 더 일주일 있다 왔는데, 그냥 난생 처음 가는 길에 조금 더 있다 오려고 그랬었는데, 오늘 우리 약속이 제게 약속 중에 가장 중요한 약속이라 오늘 새벽에 도착해서 집을 잠깐 들렸다가 또 오늘 왔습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제가 감회가 새로운 것은 특히 남이섬 그러면은 대한민국에서 그야말로 가수 팬클럽이 71년도에 처음 생겨서 제가 여기 왔을 때 우리 팬클럽 회원 여러분들 오셨을 때가 72년도죠? 몇 년도에 그때가? 72년도. 그때 처음 왔었던 그런 우리 팬클럽 야외라고 하죠. 그야말로 세어보니까 36년이 되더라고요. 36년 만에 다시 또 우리 팬 회원들을 모시고, 어제 같은데 번개처럼 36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서 오늘 남이섬을 이렇게 도착해서 보니까 옛 생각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가고, 그래서 한참 자리에 앉아가지고 오랜만에 여러분을 만나 뵙고 제가 너무 마음이 벅차서 마음은 간절한데 얘기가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몇 자 메모를 했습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정말 귀한 시간 오늘 여러분을 함께 하게 돼서 또 시간을 내주셔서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그야말로 36년 전 그때 그 시절로 정말 되돌아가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오늘도 무엇보다도 이번 이 행사를 이렇게 기획을 해주신 그런 저의 팬클럽 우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우리 또 기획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다 같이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그야말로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옛날 그 정말 그 시절 70년대 초 그때부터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함께 또 이렇게 해왔던 그런 세월 속에 그야말로 옛 정을 나누고 세월이 지난 지금에도 변함없는 여러분들의 뜨거운 사랑과 성원에 진심으로 다시 한번 제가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아주 세계적으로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즐겁고, 저도 옛날 36년보다 지금은 많이 변했죠, 모습이. 뭐 여러분들 다 같이 변하고 합니다만은, 사실은 그 세월은 많이 변했어도 마음만은 그래도 변하지 않는 그 마음이 있었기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모습은 안 변해도 마음이 변하는 것보다는 모습은 변해도 마음이 변하지 않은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야말로 제 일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분이고 또 귀한 분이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갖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과 함께 지난날 많은 회포도 나누고 또 정감 어린 담긴 오늘 뜻깊은 아주 그런 사랑이 가득한 오늘 이 만남이 됐으면 하고, 오늘 이 자리에는 또 즐거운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아주 나누고 싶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기억에 남고 추억에 영원히 남을 제2의 우리 남진 팬클럽 VIP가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말 36년 너무 오랜만이지만 이제는 해년마다 그냥 세월이 많이 남지 않았으니까 해년마다 여러분과 한 번씩 꼭 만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자, 오늘 이 만남을 기회로 해서 여러분과 더욱더욱 가까워지고 더욱더욱 뜨거운 사랑과 감사한 마음으로 이 만남의 자리를 자주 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자, 스타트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여러분 이제 우리 개그, 코미디는 코미디, 개그는 개그, 말할 것이 없는 세계적인 우리 코미디언입니다. 김성남 씨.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사회도